설 연휴를 앞두고 서울시내 117개 전통시장에서 명절 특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설 명절 특별 이벤트에서는 제수용품 할인 행사와 경품이벤트 등이 진행되며 다양한 즐길거리도 마련됩니다.
117개 시장에서 각 시장마다 특별하게 소비자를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물건, 신선한 제품을 많이 준비해서 설 기간만이라도 좀 시장이 북적거리.
종로 광장시장과 송파 석촌시장 등에서는 가격을 대폭 낮춰 시민들을 맞이합니다. 설 명절 제수용품과 다양한 농수축산물이 20%에서 40%까지 할인 판매됩니다. 전통시장 상품권 할인과 사은품 증정 이벤트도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중곡 제일시장에서는 자체 상품권 10만 원을 구입하면 전통시장 상품권 1만 원권을 증정하고 우림골목시장에서는 전통시장 상품권을 10% 할인 판매합니다. 설 명절 분위기를 돋굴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행사도 시민들을 기다립니다. 떡국떡 썰기 등 전통 체험 행사가 시장 곳곳에서 열립니다. 이와 함께 저소득 가정과 홀몸노인을 위한 나눔 행사 등도 열려 이웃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설 분위기가 꾸며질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 기간 중에 저희들도 무척 어렵고 힘들지만 또 저희들보다 더 어려운 독거노인이랄지 또 불우한 이웃을 위해서 떡국 나눔 행사라든지 아마 시장마다 특별한 아마 준비를 해서.
서울시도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적극 나섭니다. 서울시는 전통시장 상품권 판매 촉진을 벌이며 전통시장을 찾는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7일부터 22일까지 120개 전통시장 주변 도로에서 2시간 동안 무료로 주정차를 허용합니다. 자세한 전통시장 설 명절 이벤트 정보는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tbs 문기혁입니다.